네, 안녕하십니까. 어, 상담위원이라는 말보다는 음, 회원이라는 말이 더 익숙한 사교육걱정없는세상 회원 박복남입니다. <laughs> 어, 일기를 했다고 하셨는데요. 저는 막판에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그 아, 정말 질문 하나에 대답하기 위해서 일주일을 내내 고민하고 잠 못 자다가 겨우겨우 써낸, 예, 그 아픈 시간을 <laughs> 예, 겪다가 이게 갑자기 딱 스탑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좋기도 하고 이제 쓸만한데 딱 끝나더라고요, 일기가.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어, 이번 그래서 저는 이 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기 요번 연수하면서 너무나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고민 안 해도 되는 <laughs> 같이 이렇게 집단 지성으로 고민할 수 있다는 그 든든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읽겠습니다. 빨리. 저는 이제 마이크 들면 너무 길어져요. <laughs> 어, 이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상담위원 기초교육 연수 기간에 낸 과제도 들춰보며 고민해 보았습니다. 열정 에너지 충전소 같은 승현쌤의 넉넉한 지지와 폭풍 격려 덕분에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를 있는 그대로 모습으로 존중하며 건강한 사회인으로 키우는 일이 소박한 바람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사교육이 선택이 아닌 필수처럼 되어버린 요즘은 그 바람이 점점 어려운 일로 느껴집니다. 어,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요? 자녀의 성공 삼박자 이야기. 정보력, 엄마의 정보력, 시댁, <laughs> 조, 조부모의 경제력, 그리고 어, 남편의 자녀 교육에 대한 무관심. 네. <laughs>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너무 다들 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요? 이웃은 사랑하되 옆집 아줌마는 조심하라. <laughs> 네, 오늘 저는 이 삼박자와 옆집 아줌마 그리고 이웃에 대한 생각으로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경쟁 중심의 학교 교육과 사회 분위기에 유리한 그런 성향의 사람이 아니라서 사실 학창시절 좌절감도 맛보고 그 열패감과 참 오랫동안 싸운 사람입니다. 그동안 우리 사교육걱정없는세상 단체에서 좋은 강의들을 접하고 여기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자녀 양육과 교육에 대한 막연한 불안은 물론 놓치면 안 되는 제 삶의 중요한 가치들을 기억하고 흔들릴 때마다 다시금 중심을 잡고 나아가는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들었던 강의의 좋은 내용들을 제 삶 속에 적용하고 실천해 보려고 애쓰게 되었고요. 우리 단체의 백인 강사를 하게 된 것도 배운 것을 잊지 않고 싶어서 제가 그랬듯이 막연한 불안감으로 힘든 부모님들에게 우리 단체를 알리고 싶어서였습니다. 우선 제가 이번 상담 연수를 받게 된 계기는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의 회원으로서 활동하는 모든 일들, 그 일을 하고 있는 제 자신에 대해서 멈춰서서 한번 돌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어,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우리 단체의 백인 강사 활동을 하며 현장에서 만나는 부모님들을 접하면서 생긴 고민들, 구체적인 물음에 대한 그 제 나름의 답변들이 공허한 외침으로 남겨지지는 않았는지 어떤 우려들이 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연 내 삶에도 실천 가능한 것이었는지를 짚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이번 상담위원 기초교육 연수의 내용들은 그 고민들에 대해 많은 도움들을 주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인지 이번 연수 자료 중에 가장 인상 깊게 와닿은 내용이 있는데요. 상담자의 생기와 심리적 건강이 상담 결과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라는 말입니다. 기억나시죠? 연수를 받은 지 한 달이 지났는데 나는 왜 상담자가 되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은 사실 계속 남아 있습니다. 저의 무의식적 동기나 숨겨진 욕구들의 문항들을 꾸준히 점검해 보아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질문에 어, 한 가지 또렷한 이유, 분명한 동기가 생각났습니다. 앞서 제가 이웃은 사랑하되 옆집 아줌마를 조심하라는 그 소리를 전했었는데요. 이번 연수 제목 그대로 누군가에게 좋은 이웃, 건강한 옆집 엄마가 되고 싶다는 바람이 바로 그것입니다. 아이가 심한 사고를 쳐도 건강한 이웃이 있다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나라 현실에서는 이런 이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 이미 이곳에서 그런 이웃들을 만났는데 어, 누군가에게는 저도 그런 존재가 되어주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상담넷 연수 여정 동안 다시금 깨닫게 된 게 있는데요. 우리가 누구나 원하는 행복에 대해서 어, 그 글귀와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어디선가 보셨을 텐데요. 행복하기는 아주 쉽단다. 가진 걸 사랑하면 돼. 라는 글귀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가진 것들을 점검해보고 되짚어본 시간이, 제가 그 시간을 가졌으니 이젠 가지지 않고 부족한 것에 대해서 속상해하고 위축되기보다는 어, 내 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일을 것이 이제 앞으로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삼박자, 정보력, 경제력, 자녀 교육에 무관심한 아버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잘못된 성공의 삼박자가 아니라 어, 우리 노을이 상담넷에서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진짜 정보, 그리고 친구와 이웃이 결국 가치 있는 진짜 자산이고 경제력이라는 믿음, 그리고 언제나 힘이 되어주는 공동체 안에서 소중한 부모의 모습, 이 삼박자의 진짜 가치를 알리는 일을 어, 도와주고 싶습니다. 영국의 한 신문사에서 낸 공모였다고 합니다. 영국의 끝에서 반대 끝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에 대한 질문이요.
뭐죠? 여러 답변들 중 만장일치로 우승한 답변이 바로 이거래요. 좋은 동반자와 함께 가는 것. 머리부터 가슴까지가 참 먼 거리지요. 그래서 아는 대로 느끼고 행하는 게 정말 인생의 어려운 숙제인데요. 살면 살수록 미안한 어른으로 더 이상 살지 말자. 아이들에게. 그리고 고마운 어른이 되자. 어, 성적 고민으로 자살하는 아이들이 정말 한 명, 단 한 명도 없는 세상 만들자. 음, 우리 세대가 남겨야 할 유산. 제가 이 약속을 계속 생각하면서 지킬 수 있도록 어, 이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이 단체가 있어서 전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어, 여기 계신 좋은 동반자도, 동반자분들과 함께 가게 되어서 정말 든든하고 좋고요. 노을이 상담넷을 통해서 불안으로 허비하고 낭비하는 시간들 대신 편안하게 아이를 키우고 가족들과의 관계에 성공적인 가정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소망들을 전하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